오빵 전기쟁이.
오늘은 간단하게 모터 보호계전기 과전류 세팅하는 방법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터가 과전류가 생겼을 때 어, 모터가 소손될 수 있기 때문에 모터 보호계전기로 설정값을 선정해서 과전류가 흘렀을 때 동작하게끔 해서 모터를 중지시키는 기능을 하는데요. 주요 기능 세 가지만 일단은 여기서는 과전류는 오씨, 그리고 디티, 디티는 기동 지연 시간을 나타내는 것 값이고요. 이씨, 지락 보호 범위를 설정해서 이 세 가지만 세팅해서 현장의 여건에 맞게끔 디지털 보호계전기를 설정해 보겠습니다.
할 때요. 이 세트 누르시면 B번 치라고 나오거든요. 그러면 씨엘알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나가시면 돼요. 이게 하고 이렇게 오씨, 네, 오씨 나가고 디티,
아, 계속 가면 오씨가 나옵니까? D는 뭡니까?
그리고 디티가 아마 그 초예요, 초.
아, 초요.
네. 이 초는 거의 오 초 놔두거든요, 제가 기본으로.
음,
이 오씨가 이거 그거거든요, 암페어.
암페어요.
네.
십오 암페어로 맞추는.
이게 십오라니까 up, up 누르시면 돼요.
아, 아까 칠십으로 세팅이 돼 있었으니까.
네, 네. 십육으로 해놓을게요.
네.
네. 그리고 디티가 초 오 초.
초는 오 초, 오 초.
딱 두 개만, 세 개만 딱 건드시면 돼요.
엘씨?
엘씨는 뭐 상관없고요. 에스티도 상관없고, 피씨도 상관없고. 여기 이씨라고 있어요.
네.
이거 영, 오 초로 해, 해줘야 하거든요.
아, 이씨가 뭡니까?
이 지락이요.
아, 지락 전류 했을 때 차단해 주는 거요?
네, 네, 네. 네, 네.
오 초요? 아, 영 점 몇 초 돼 있구나.
네, 오 초. 또 없어요.
아, 이게 영 점 영오 초가 아니라 오 초입니까?
네, 이게 오 초. 가운데 오 초.
아, 오 초란 뜻이에요.
네네. 그럼 나머지 또, 그다음에 세트 누르시면 이게 딱 나가거든요. 이게 완료된 거예요.
아, 세트 눌리면 됩니까?
네네.
이렇게 한다고요?
네, 세트만 누르시, 들어가실 때 세트만 누르시면 돼요.
아, 세트만요?
네.
그 다음에 그냥 비, 요거 비밀번호니까 다 설정되면 이렇게 세팅한
네네. 네. 이게 세트 돼요.
된 거예요.
완료, 완료돼요.
아. 오빵 전기쟁이. 오빵 전기쟁이.